오는 사월에 아시아 최초로 부활절을 기념하는 이공이공 코리아 이스터 퍼레이드가 열립니다. 한국교회도 큰 기대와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요.
종교를 넘어 모두가 함께 기념하는 부활절을 만들기 위해선 이번 퍼레이드에 모든 한국교회가 참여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목소리도 나왔습니다. 장현수 기자입니다.
그동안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초점을 뒀던 한국교회의 부활절 행사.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부활의 기쁨을 온 세상에 전하기 위해 거리로 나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과 복음을 이웃과 나누기 위해 교회와 단체들이 하나둘씩 오는 사월 부활주일에 열리는 이공이공 코리아 이스터 퍼레이드 대열에 함께하겠다는 뜻을 밝히고 있는 상황. 씨티에스 기독교티비와 함께 행사를 주최하는 사단법인 한국교회 총연합 측은 서울의 중심에서 최초로 열리는 대규모 부활절 퍼레이드는 시민의 이목이 집중되는 전도의 장이 될 수 있다며 더 많은 교회가 복음 전파 사명을 품고 함께 거리로 나와주길 권면했습니다.
그래서 거리 축제라고 하는 것 자체가 축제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초갈등 사회라는 이 시대에 주님의 정신, 화합의 정신, 우리 모든 시민들에게 서울시와 협조하고 또 씨티에스가 같이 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부활의 어떤 기쁨을 함께 나누는 것을 기획하게 됐습니다.
교회 안에는 많은 축제들이 있지만 교회 밖에 일반 국민들, 그다음에 시민들과 교류하는 그런 축제가 없- 없었는데 이번 부활절 퍼레이드를 통해서 그런 축제의 기회가 만들어진 것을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모든 한국교회 교인들이 이 축제에 참여하면서 서로 기뻐하고 우리가 갖고 있는 가치들을 일반 시민들과 나눌 수 있는 그런 중요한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교계 역시 이공이공 코리아 이스터 퍼레이드를 희생과 사랑의 가치를 한국 사회에 알릴 수 있는 기회로 평가하며 한국 사회와 다음 세대에 바른 기독교 가치를 전하는 자리에 많은 교회와 성도들이 힘을 모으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중요한 기회이자 이제 또한 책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의무라고 생각합니다. 왜? 부활을 통해서 우리가 생명을 받았기 때문에. 근데 그냥 생명 주신 게 뭐 너 혼자 잘 먹고 잘 살라고 주신 게 아니라 이웃에게 그 생명을 소개해줘라. 그 사랑을 소개해줘라. 기회를 소개해줘라. 그야말로 사회전도의 최대의 기회가 부활절 아니겠습니까?
선교가 힘들다고 하는 이 시대적인 그 현상 가운데서 문화라는 좋은 매개체를 통해서 기독교의 좋은 면들을 강조하고 또 좋은 세계관들을 확산시킴을 통해서 선교할 수 있는 또 계기가 될 수 있을 것이다라는 생각이 들고, 기독교적인 정신을 가지고서 행사를 준비하고 또 그 행사를 준비하면서 연합한다면 한국 사회의 기독교에 좋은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이라는 그런 기대를 하고 있고요.
교회의 담을 넘어 한국 사회의 복음의 정신을 전하는 부활절 기독교 축제. 선교 사명을 품고 있는 한국교회의 많은 참여가 요구됩니다. 씨티에스 뉴스 장현수입니다.